안녕하세요. 저는 행복하시윤입니다. 이게 제 첫 영상입니다. 혼자 말한 게 이렇게 첫 영상에 너무 힘을 주면 지속하지 못할 것 같아서 따로 자막은 넣지 않으려고 합니다. 떠듬떠듬 거리고 노트북을 보면서 하지만 원테이크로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일단 2025년 현재 상황에 대해서 말해보겠습니다. 저는 지금 휴학 2년차입니다. 원래 휴학을 할까 말까 고민을 했었는데 스키를 타다가 무릎 전방 십자인대 수술을 해서 휴학을 했고, 제가 체육 전공이다 보니까 바로 복학을 해버리면 성적에 영향을 줄까봐 휴학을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교환학생을 준비하고 있는데 그 교환학생이 2학기 정도 남아야 되는데 제가 3학년이라서 복학을 하게 되면 교환학생을 아예 못 가게 돼서 휴학을 좀 더 연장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휴학을 하면서 지금 요가 강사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제가 영상을 찍는 이유는 원래도 찍으려고 했는데 맨날 얼굴이 말 같지가 않아가지고 오늘 좀 미백크림 좀 발라가지고 오늘 찍으면 괜찮겠다 싶어가지고 오늘 찍었습니다. 각설하고 진짜 영상을 찍는 이유는 첫 번째, 내 자신이 너무 꼴보기 싫더라고요. 내 집에 혼자 있고 있다 보니까 이제 제 자신이 통제가 안 돼서 잠도 맨날 늦게 자고 늦게 일어나고 하다 보니까 늦게 일어나서 또 휴대폰 맨날 하다가 밤쯤 되면 또 갑자기 현실이 자각이 돼가지고 우울해지고 현타가 오고 이런 악순환이 계속 반복이 됐어요. 그래가지고 이 꼴 보기 싫어가지고 네, 그랬습니다. 이런 모습을 하고 있지만 이런 꼴 보기 싫은 상태인데 이제 밖에 나가서 친구를 만났을 때는 부지런 척하고 그런 부지런한 척하고 완전 열심히 사는 척하는 내 자신이 살짝 꼴 보기 싫어가지고 조금 더 현타가 왔습니다. 그래서 그런 상황을 타파하기 위해 가지고 이 영상을 찍습니다. 그리고 영상을 찍으면 뭐라도 할 것 같아가지고 이 영상을 찍었습니다. 두 번째는 계속 집에 있다 보니까 말하는 방법을 까먹은 것 같아가지고 말을 좀 하기 위해 가지고 영상을 찍는 것도 있습니다. 제가 안 그래도 말을 못하는데 이제 더 말을 못해질까봐 더 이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저한테 하고 싶은 말을 한번 적어봤는데, 일단 임시훈 너는 할 수 있는 거 다 할 수 있고 누군가 계속 비교하지 말고 계속 나아가자. 다른 사람이랑 비교하지 말고 나 그 자체로 괜찮다는 거를 저한테 말해주고 싶습니다. 이렇게 말해도 진짜 머리는 이해가 돼도 마음으로는 잘 안 되는 것 같아가지고 비교하지 않고 싶습니다. 그냥 나로서 존재하고 싶고 너는 그래도 돼 라는 말을 하고 싶습니다. <laughs> 제가 뭔 말을 지거린지 모르겠고 더 하고 싶은 말이 많았는데 카메라 앞이라서 뭔가 말도 잘 안 나오고 원래 말도 못하지만 무튼 마지막으로 저는 요즘 돌아다니면서 가장 많이 하는 생각이 내가 지금 어디로 가고 있지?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지하철 같은 거 타고 어디 갔다가 집에 돌아오는 길이면 항상 그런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내가 뭘 위해서 걸어가고 있지? 그리고 결국엔 돌아오는 게 집인데 난 지금 어디로 가고 있지? 내가 지금 잘 가고 있는 게 맞나? 싶은 생각도 많이 듭니다. 지금 내가 어디 와 있는지, 어디까지 와 있는지 잘 모르겠지만 분명한 건 변화하고 싶다는 마음입니다. 이 영상을 찍고 점점 나중에 쌓이는 영상들을 보고 볼 때 과연 난 얼마나 변화해 있는지 기대가 됩니다. 기대가 됩니다. 임시훈 화이팅! 정말 이상하게 영상을 끝내지만 여기서 영상을 끝내겠습니다. 임시훈 할 수 있다! 화이팅!